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요.
더운데 우리 가게로 커피 한잔 하러 오셔요.
어디 가도 될까요?
오세요.
너무 좋아요. <laughs> 저희 초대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시원한 곳으로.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쩌다 또 이렇게 인연이 돼서 저희 집까지 와주셔서 제가 감사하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더운데 고생 많으신데.
힘들어 보이셨나 봐요, 저희가. 네, 저희 프로그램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네, 선퀴즈 온 더 블럭이라는 프로그램이에요.
네.
선거 퀴즈 온 더 블럭이라고, 네, 선거에 관한 퀴즈를 내고 있어요.
네, 그러네요. 네.
선퀴즈?
Yes.
오, <laughs> 좋습니다. 국민의 의견을 대변하는 투표인 만큼 보다 공정하고 투명한 투표 절차를 위해 투표소에서 투표용지의 교부 상황과 투표 상황을 참관하는 일을 부르는 명칭은 무엇일까요? 네네.
투표 참관인?
투표 참관인이요?
네네.
네, 정답은 투표 참관인 맞습니다. 와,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laughs> 정답을 잘 맞춰주셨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원래 시원한 음료를 <laughs> 네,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퀴즈를 맞히면.
예.
근데 여기는 카페를 홍보할 기회를 드릴게요.
네. 쌈짓길 맞은편에 나인트리 호텔 1층 설레는 마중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보시고 오시면 제가 조금 더 친절하면서 좀 더 많이 드릴게요.
<laughs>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모자란 거 있으면 더 드세요. 제가 또
네, 죄송합니다. 일로 지나갔으면 되잖아요. <laughs> 청계천이에요.
하은 씨, 아까 제가 피디님이랑 한번 퀴즈 대결해보려고 했잖아요.
그쵸?
피디님이랑 나중에 배틀 한번 떠보는 거 어때?
<laughs>
아니, 하은 씨가 이길 수도 있어.
그런가?
둘 중에 이긴 사람이 원하는 장소로 가는 거 어때요?
오케이.
근데 대신 둘 다 틀리면 내가 가고 싶은 데로 가야 돼.
<laughs> 왠지 그림이 예상이 가는데. <laughs> 오케이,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자신 만만하시네요.
그럼요.
아, 호락호락하게
이걸로든 <laughs> 제가 다 이길 것 같거든요. 저희 좋은 곡 많아요. 따다이 컴백하는 컨셉도 굉장히 이번에 새로운 컨셉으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결 장소를 찾은 것 같습니다. 원래 모든 대결은 굴다리입니다 아니겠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하은 씨, 어떻게 준비되셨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왼수는 굴다리 아래서 만난다지.
자, 문제입니다. 2024년 4월 제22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있는데요. 여기서 퀴즈입니다. 내년 총선은 무슨 요일에 투표할까요?
보통 수요일에 하지 않나? 아니면 목요일인가?
수요일에 하지 않나? 목요일인가? 헷갈려, 잠깐만. <laughs> 화수목 셋 중에 헷갈린다. 오케이.
자, 두 분 동시에 정답을 외쳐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수요일.
목요일! 뭐죠?
네, 정답은
어이가 없네. <laughs> 정말 어이가 없네.
왜 틀리셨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렇다면 할 말이 없는데 <laughs> 결국 내가 얘기했잖아요. 결국 이렇게 된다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는 한 번도 못 가고. <laughs> 근데 나 여기서 의문이 드는 게 <laughs> 장소를 다 정해놨나요? 작가님이랑 피디님이랑 한 통속이잖아요. 피디님 문제 봤죠? 미리 받았죠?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이런 작가님이랑 피디님은 다 계획이 있었어. 선퀴즈는 다 계획이 있구나. 네, 여기 와보고 싶긴 했었어요. 또 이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여기 조금 가보면은 그거잖아요. 빈센조 촬영장이잖아요, 여기. 요즘에 여기 힙해가지고 또 이쁜 가게들도 많고.
좋은 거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좋아요. 지금 약간 퇴근 시간이잖아요, 다들. 맞죠? 우리도 할 때 됐잖아요. 이만큼 하면 됐잖아요. 지금 다들 퇴근하는 분위기셔가지고 여기 다 가게도 다 문 닫고 뭐 사람이 없어요. 저도 이제 퇴근해도 될 것 같은데요. 딱 한 번 찾으면 이제 한 번 인터뷰를 하고 저도 퇴근시켜주세요. 딜! 오케이! 가자! 아, 근데 인간적으로 사람이 너무 없다. 조류도 돼요? <laughs> 인터뷰 대화 통하면 한 명만 하면 되잖아.
대화만 통하면?
우리 카메라 감독님 어때요? 선퀴즈. 진짜 딱 한 명만, 한 명만 지나가라, 한 명만. 혹시 퇴근하시나요?
아, 예.
퇴근하시면 저 인터뷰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예.
정말요?
간단한 거요. 예.
좋아요.
예.
혹시 그럼 같이 이동하셔서 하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와! 퇴근이다! <laughs> 저도 퇴근하고 싶었거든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생명의 은인이네. 네, 퇴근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생명의 은인이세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네, 어디 사는 누구신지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예. 예, 경기도 광명시에 살고 있는 김용철이라고 합니다.
와. 네, 혹시 지금 어디 가고 계셨어요?
반갑습니다.
퇴근하시는데.
집에 가고 있는 지하철로 가고 있는.
지하철 가고 계셨구나.
예, 예, 예.
저희가 선거 관련해서 퀴즈를 내고 정답을 맞히시면 상품을 드리고 있었는데 혹시 퀴즈를 맞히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그러면 네.
선 퀴즈?
온더블럭?
아니요. <laughs> 네, 문제 드릴게요. 사전투표란 선거 당일 투표가 어려운 선거인들을 위해 선거일 전 5일부터 이틀 동안 미리 투표를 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여기서 퀴즈입니다. 사전투표는 별도의 신고 없이 전국 어디에서든 투표가 가능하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무엇일까요?
오, 되게 빠르신데요? 혹시 정답을 왜 O라고 생각하셨는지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항상 사전투표를 하거든요.
항상 사전투표를 하셨어요?
예.
정답은? 네, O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와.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해설을 잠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전투표 기간 동안은 전국의 사전투표소를 통신망으로 연결하여 선거인 명부를 하나로 통합 운영하고 투표용지 발급기를 이용하기 때문에 별도의 신청 없이 사전투표소가 설치된 곳 어디에서나 투표가 가능합니다. 정답 맞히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네, 그럼 혹시 사전투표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우선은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미리 투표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미리 투표를 함으로써 그 투표 당일에 자유시간을 가진 거, 뭐 놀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여가 시간을 보낼 수 있고 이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사전 투표할 때 아침에 일찍 해버려요.
아침 일찍 일어나셔서 사전투표를 미리 하시고, 네, 그럼 내년 총선 투표도 꼭 사전투표로 참여하신다고 약속해 주시는 거죠?
예, 예, 예. 네, 약속.
네, 약속했습니다.
예, 약속, 약속. 예.
네, 이제 퇴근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선퀴즈.
선퀴즈.
생각해보니까 학창시절부터 지금까지 늘 투표를 정말 많이 해왔는데, 뭐 학생회장 선거도 그렇고 대선, 총선 되게 많이 해왔는데 이렇게 선거가 이루어지기까지 이렇게 많은 준비가 필요한지 정말 몰랐어요. 앞으로 선퀴즈 MC로서 내년 총선 때 똑똑하고 야무지게 저도 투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더 열심히 공부해와서 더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불러주세요. 선퀴즈!
Step by step.
네, 선퀴즈!
예.
Yes! 선거에 대한 모든 것 선퀴즈 온 더 블럭. 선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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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퀴즈.
선퀴즈.